안녕하세요, 강호수산입니다. 오늘 4월 24일 목요일 목포수협판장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민어 들어왔네요. 민어 3미짜리. 여기는 석장뜨기로 쓸 수 있는 민어 5kg, 8kg 담아 정도 되는 사이즈들. 여긴 전부 석장뜨기 가능합니다. 돔, 우럭, 방어, 삼치, 간재미, 돔 석장뜨기 사이즈, 우럭, 홍어, 그리고 여기도 민어 석장뜨기용 사이즈. 이런 식으로 오늘은 들어왔네요. 사이즈가 많이 작은 사이즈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. 오늘은 배가 그쳐 안 들어와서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금방 게시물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